버섯물이 지금 끓고 있습니다. 버섯물만 넣습니다. 제가 버섯을 먹기를 힘들어 했는데 이렇게 담가 놓고 따라서 지금 어, 넣었더니 너무 편합니다. 나눔에서 버섯을 주셨는데 제가 일단 말렸어요. 그랬는데 제가 어, 이게 냉장고에 한번 들어가면 음, 요리해서 다시 끓여 먹으면 안 된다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그게 너무 힘들어서 버섯을 좀 안 먹다가 이게 이렇게 담궈서 한꺼번에 담궈서 씻어가지고 담궈서 먹으니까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그래서 보여드립니다. 근데 버섯이 이제 다 장소가 다르잖아요. 그 기운이 달라서 그런지 아니면 무엇이 달라서 그런지 옛날에도 제가 이런 버섯 먹어봤는데 이 버섯은 나눔으로 해준 건데도 너무 맛있는 거예요. 와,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맛있었어요. 제가 지금 이것은요, 서리 한번 맞은 건데 서리 맞으면 무나 이런 게 독하지 않대요. 그래서 바로 국을 끓입니다. 원래 무는 좀 삶은 다음에 해야 되잖아요. 이게 어느 정도 삶아내고 다시 이, 이 무 시래기는 국을 끓이거든요. 근데 이게 서리 맞고 한 것은 바로 해도 괜찮더라고요. 제가 된장 뜨다가 숟가락이, 버섯이 이렇게 맛있는 것도 처음 봤어요. 와, 이게 이제 이것은 익으라고 두고, 이게 라면만 끓여 먹을 줄 알잖아요. 근데 라면이 아닌 이걸로도 끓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무엇이 들어올 거냐면 가지, 제가 한쪽에서 썰어서 넣겠습니다. 라면이 맵고 안 맵고 이제 그래서 저렇게 만들었나 봐요. 냄비를. 제가 당근에서 <laughs> 너무 이제 싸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구입을 했는데 새 걸로 구입을 했는데 그분은 안 쓰셔서 새 걸로 그냥 내놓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샀는데 이게 냄비가 좀 사용하기가 차라리 하나였으면 더 좋았는데, 그죠? 근데 그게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할 수 없이 저걸 샀더니 요리하기는 좀 불편했어요. 근데 이제 몇 개 먹고 안 몇 개 먹고 할 때는 뭐 라면 끓이고 뭐 그런 걸로 많이 사용을 한가 봐요. 근데 저는 지금 색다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어 이렇게 지금 어느 정도 이건 익어가고 있죠? 여기서는 가지 나물, 가지 국이나 다름없는데요. 제가 이게 다시마, 근데 다시마를 밥에 넣어 먹으면 맛있는데 안 먹어져 가지고 잘게 썰었어요. 밥에 얹어도 잘 안 먹어져요. 그래서 오늘은 국에다 넣어봅니다. 밥에 넣었을 때가 더 부드럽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밥에 넣어서 먹으면 더 새콤달콤하게 무쳐 먹으면 맛있는데, 그냥 오늘은 국에다가 또 밥에 넣었던 걸 냉장고 두고 안 먹어져 가지고 이제 국에도 넣어버립니다. 그리고 제가 생강, 생강이 이 동그란 생강을 그냥 뿌리랑 막, 이건 된장이에요. 뿌리랑 같이 넣습니다. 좀 이, 익어야 되겠죠? 뚜껑이 안 맞아서 따로 없어가지고 따로 사다 보니까 좀 안 맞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뚜껑을 닫고 기다리겠습니다.
왼쪽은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무는 거의 다 됐는데 이게 가지가, 그래도 가지는 빨리 익겠죠? 아무래도 좀 가위질 해야 되는데 이거 먹기 불편해서. 굵고 좋은 걸 주셨거든요. 엄청 이게 예전에 맛하고 너무 차이가 나요. 제가 먹었던 버섯이 아니더라고요. 너무 맛있어요. 제가 이걸 얻어놓고 이제서야, 요즘에서야 좀 먹기 시작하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똑같은 그 버섯이 똑같은 환경일 텐데도 왜 그렇게 다르는지 알 수가 없어요. 제가 먼저 이거 다 익었는가 보겠습니다. 아직 덜 익어서 조금만 더. 불이 너무 약하게 돌았네요, 제가. 아이고. 저는 불을 너무, 이게 너무 강하게 안 해서 가에 불이 나오면 밖으로 더 한 것 같아서 불을 너무 약하게 가지고 지금 그렇습니다. 와, 거의 다 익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이제 어, 버섯이 많이 들어갔네요. 버섯이 맛있어가지고 쫄깃쫄깃하니 너무 맛있어요. 나눔을 해주신 버섯 사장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이제 고추 양쪽으로 같이 넣고 버섯이 이제 된장 똑같이, 간은 똑같이 하렵니다. 된장으로 가지는 거의 나물 내다시피 약간 가지가 사놓은 지가 좀 있, 돼가지고 말라, 약간 말랐었어요. 그래가지고 약간 가지는 나물, 나물입니다. 나물 수준.
그리고 무는 음, 밭에서 바로 <laughs> 가져온 지 어제 가져와서 별로 그렇게, 그리고 무 자체가 물이 많잖아요. 아, 간은 약간 짭짤합니다. 그래서 이제 고춧가루만 이제 건더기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음, 이것도 적당합니다. 이제 불 끄겠습니다. 감사합니다.